어려운 부분도 있고요.
그렇군요. 백태 타고 넘어갑니다. 엎어지면서 리시브 성공. 왼쪽 시간차 뒤에서 연결 준비 올라갑니다. 산타나 어려운 오픈볼 정확한 수비 임명옥 왼쪽으로 풀었습니다. 앞에 투블럭 길게 리은의 서브 약간 불안했고 패스 페인트 통합니다. 아, 전위에서 아주 영리한 플레이를 보여주네요.
그렇죠.
이솔아.
자, 리시브가 다소 좀 거칠었거든요. 자, 하지만 또 왼손을 사용해서 잘 찔러 넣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웃고 있던 이솔아 선수입니다. 십육 대 십팔. 두 임명옥, 이윤정 왼쪽 붙었어요. 푸시로 가는군요. 옆에서 올리는 육서영 점프 패스. 김수지 누워서 연타 라인 안쪽.
아하.
산타나 정확한 리시브 왼쪽 붙었습니다. 푸시. 오, 어택 커버 없습니다.
아.
칠 대 삼 넉 점 차. 오 번 자리 여전히 목적타 왼쪽. 산타나 이번에 팁을 놓고 언더핸드로 받쳐 올립니다. 왼쪽에서 퀵 오픈 블로킹
아하. <laughs> 자, 세터끼리 하나씩 주고받네요.
잡아냅니다.
네.
이번엔 이솔아.
자, 와 있지만 또 김하경 선수도 계속해서 지금 낮은 쪽을 공략하는데 거기에 또 이윤정 선수가 블로킹을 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어떤 예측 블로킹이 상당히 좋네요.
네, 사 대 칠 석점차. 이윤정 라이트 백 어택 박정아. 아, 정말 선수 본인만 알 정도.
그렇죠.
네, 이윤정 배너의 강타 블로킹 산타나.
아. 자, 사후의 공격을 견제할 필요는 없죠.
그렇죠. 상대 쪽에 별로 아, 안 나오는 옵션이거든요.
네.
네, 이솔아 연결 짧게 방향만 살짝 바꿉니다. 김수지 왼쪽에서 전새얀 푸싱 공격. 이솔아의 언더핸드 연결 two step 강타 터치아웃 산타나 동점타.
아하. 자, 산타나 선수가 연속 이 선수가 지금 위치를 잡고 있습니다.
예, 어찌됐든 김호철 감독의 불호령 이후에 좀 살아나고 있어요.
자, 아무래도 선수.
네, 칠 대 칠 동점. 최정민의 서브. 이윤정 개인 시간차 푸시 오버핸드 잡습니다. 이솔아 산타나 길게 터치아웃 있습니다.
아하.
최정민의 서브. 임명옥 왼쪽으로 퀵 오픈 디그 달려갑니다. 이솔아 언더핸드 연결 왼쪽 산타나의 푸시 라인. 표승주 흔들립니다. 왼쪽으로 산타나 오픈 스파이크 어택 한 개째가 됐습니다. 표승주 신연경의 연결 왼쪽 오픈 강타 임명옥 그림 같은 디그 달려갑니다.
자, 수비됐죠.
카타리나 블로킹 김수지
아하. 그러니까 이런 부분.
해준다면 굉장한 시너지 효과가 될 텐데요.
그렇죠.
이윤정 왼쪽 이번에 퀵 오픈 직선으로 뺀
공격 효율이 그래서 이십일 퍼센트밖에 안 나오거든요.
맞습니다. 이솔아 왼쪽 퀵 오픈 바운드 됐습니다. 이솔아 이번엔 오른쪽으로 산타나 two step 오버핸드로 잡는 전새얀 왼쪽 갑니다. 카타리나 육서영의 디그 이솔아 백시로 산타나 다시 디그 랠리 길어집니다. 한 점을 잡으면 십일 대 구. 월뱅 톱랭킹 십오 위 왼쪽으로 갑니다. 퀵 오픈 터치아웃 육서영.
자, 터치아웃이죠. 네. 가져가던 표승주 선수가 리시브가 좀 흔들렸는데 그 부분을 신연경 선수가 대신 좀 받아주면서 좋은
예. 좀 무릎에 좀 이상이 있나요? 서브 범실입니다. 산타나. 십이 대 십. 물러서면서 받습니다. 이솔아 리시브 이 회 공격 표승주.
어, 좋아요. 네. 어, 상당히 지금 빠르게 정확하게 잘 밀어줬고요.
네.
자, 그러면서 깊은 대각이 나왔는데 제가 앞서 얘기한 것처럼 스피드와
네. 십일 대 십이. 이윤정 왼쪽으로 퀵 오픈 박정아. 표승주 올립니다. 오픈볼 푸시 마중 나오고 있습니다. 임명옥의 연결 뒤로 투블럭에서 다시 푸시를 놨고요. 맞고
공격을 정확하게 가운데로 놔야 됩니다.
그렇군요. 카타리나의 서브 살렸습니다. 멈칫한 뒤에 페인트를 놨고요. 뒤로 연결. 박정아의 역시 페인트 떨어지나요? 살았다는 판정. 블로킹을 뚫어냈고 블로킹 커버됐습니다. 임명옥 뒤로 전새얀의 연타. 랠리 이어집니다. 이솔아 짧게 갑니다. 푸시. 이번엔 살았다는 판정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볼 in play. 오른쪽으로 줍니다. 강타 블로킹! 육서영의 서브. 서브 길게 꽂힙니다. 이윤정, 전새얀 페인트. 맞고 맞고 떨어질 볼을 올렸습니다. 임명옥 세터 머리 위로 왼쪽에서 퀵 오픈. 볼을 놓치지 않았어요. 이솔아. 강타 사 대 십이. 정대영. 어려운 볼을 올렸습니다. 산타나 높게 띄우면서 표승주가 넘기는군요. 찬스볼 도로공사. 퀵 오픈 직선. 정대영의 서브. 산타나 이솔아 뒤에서 갑니다. 강타 터치아웃.
자, 맞고 나가죠. 네.
최정민. 참 이 공격 시의 미팅이 굉장히
하게 될 때 내가 어디로 때리겠다라는 것이 정확.
표승주 어렵게 살렸고 푸시로 가는군요. 신연경의 연결 왼쪽 원투 스텝 연타 직선으로 뺐습니다. 이윤정 힘있게 왼쪽 전새얀. 김세인의 서브 뒤로 이동 공격 직선 터치아웃.
자, 이솔아 선수도 토스를 한 이후에 본인이 본인이 그 머리를 이렇게 막 했어요.
아, 텐데요. 십사 대 십육 두 점 차. 왼쪽으로 이솔아 왼쪽 붙었습니다. 왼손 쳐.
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